문제는 이 단체복이 주는 게 아니고 빌려주는 것도 아니고 국가가 이 이산가족들한테 팔아먹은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 여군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입니다. 충성. 네, 오늘은 뜻깊은 광복절. 이날이면 참 마음이 좀 많이 아프죠. 그런데 가장 마음이 아픈 거 뭘까요? 예, 바로 그 분단 비극의 상징이죠. 이산가족분들. 이산가족분들만 보면 고향집 부모님 생각나서 가끔씩 많이 웁니다. 그래서 통일맘 연합회라는 단체를 제일 처음에 조직했을 때 제가 통일맘과 실향민들의 만남의 광장 행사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 첫 행사에서 그 어르신들을 보면서 정말 고향에 두고 온 부모님을 많이 생각했거든요. 탈북민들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제2의 이산가족이, 현 시대의 제2의 이산가족은 바로 탈북민이잖아요. 현재 진행 중인 분단 75년 이전부터 진행 중인 이산가족분들이 선세대라면 현재 지금 또 다른 제2의 이산가족의 세대가 바로 탈북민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한 탈북민들 속에서 결국은 이산가족의 진실이 속속 대한민국에 많이 그동안 알려졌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직접 제 눈으로 보고 겪었던 이산가족의 진실을 제가 방송하려고 합니다. 고향이 청진이라는 건 여러 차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고향이 청진인데 청진에서 라진선봉 방향으로 조금만 올라가게 되면 아마 차로 한두 시간 정도 올라가게 되면 금바위라는 곳이 있어요. 청진 역전에서도 라진선봉 쪽으로 가면 금바위 역전이 있거든요. 그 금바위가 광산을 캐는 광산입니다. 근데 무슨 강을 캤던지가 제가 정확히 생각 안 나요. 근데 제가 그에 대해서 좀 알게 된 게 청진시 한복판에 있는 제가 그 광산을 잘 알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에 대해서 좀 알게 된 사연이 있는데 저희 이모부가 바로 그 광산 출신이에요. 금바위 광산 출신. 그래서 원래 해군 특수부대에서 일을 군사복무 10년 만기를 하고 입당 다 하고 제대됐을 때 해군 기수를 갖고 있었습니다. 해군에서도 어정에서 이 어뢰정 이런 데서 기관장 일을 오랫동안 그 10년 동안 기관장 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당시에 저희 막내 이모, 함경북도 덕성군 자흥리에 있는 저희 막내 이모를 청진에다 데려다가 이 금덕 광산에 있는 우리 이모부를 데려다가 둘이를 청진시에다가, 그것도 청진시 신안구역에다가 거주를 시키면서 둘이를 결혼을 시켜줬습니다. 북한 사람들이면 다 압니다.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힘이 아니면 이게 도저히 진행될 수가 없어요. 북한은 농촌 출신은 농촌에서 살아야 되고 광산 출신은 광산에서 살아야 된다는 그들만의 나름 그 안에 법 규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모는 함경북도 덕성군 장흥리에 있는 농촌 출신의, 이모부는 더구나 광산 출신입니다. 농촌 출신이 시내로 나오는 거는 솔직히 쉽지만 광산 출신이 그 광산 밖을 나오는 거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가 그걸 해줬어요. 그래서 이 두 분이 결혼 이후 한 1년 있다가 저희 아버지가 이 두 사람을 결혼시킨 다음에 큰 조카를 출산하며 저희를 천마동에 이사, 큰 독집을 짓고 이사 나가면서 저희가 살던 집을 이모부한테 줬습니다. 저희 이모부가 금바위 광산 출신이라서 이 사연하고 지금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산가족 상봉을 가는 많은 가족들이 많은 그동안 언론과 방송에 상당히 많이 나왔을 겁니다. 이남이나 해외에 가족이 있는 북한 주민들은 대체로 농촌이나 먼 산골이나 광산에 대체로 삽니다. 정상적인 북한 주민들처럼 시내나 이러한 평범한 도시에 사는 것이 거진 불가합니다. 이게 바로 여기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게 2000년대 초반으로 저는 기억을 해요. 제가 당시 군복을 입었댔으니까 장교 군복을 입은 상황에서 제가 청진에 출장을 딱 갔는데 손님이 왔는데 금바위에서 손님이 왔대요. 그래서 금바위 손님들이 청진에 오면 항상 우리 이모부네 집에 머무릅니다. 청진 역전에서도 가깝고 청진에 와서 하룻밤은 자고 그 다음에 금바위로 들어가는 차량을 잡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게 중간 정류장이에요. 저희 이모네 집이. 그래서 저희 이모부가 맞아들이고 하니까 우리 이모는 맏며느리입니다. 그래서 시집에 관련된 누구라도 오게 되면 꼭 청진에서 쉬게 하고 그리고 금바위에 보내는 그 역할을 우리 이모가 상당히 많이 했어요. 금바위에서 손님 왔다 해서 나는 이모분의 가족 중에 누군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날 조카들하고 나는 웃방에서 자고 이모하고 그 손님은 아랫방에서 자고 이모부는 배 타고 벌써 나간 지 한 3일 됐고 보통 나가면 한 일주일 동안 집에 없거든요.
근데 밤에 잘라고 노는데 계속 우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모하고 온 손님이 밤새 얘기를 하는데 원망 어린 소리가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인가 해서 내가 젊으니까 <laughs> 궁금하니까 제가 계속 엿들었습니다. 들은 내용인즉은 바로 이산가족 상봉을 위해서 이분이 지금 평양으로 가기 위해서 청진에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산가족 상봉이라는 뉴스 그때 당시 북한의 기록영화라던가 방송들을 많이 봐서 알지만 실제 이산가족 상봉에 참여하는 사람을 제가 보기엔 그때 처음이었거든요. 나이 20대 중반에 그 나이 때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궁금하더라고요. 와, 대단하다. 이산가족 만나러 갔는데 얼마나 좋겠어. 저는 아무 이유도 모르고 그랬습니다. 근데 내용을 들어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북한의 계급층이 상당히 많이 갈려져 있었지만 이산가족 가족들이 광산이나 이런 곳에 산다는 거, 국군포로 가족들이 광산에 이런 거 산다는 거, 국군포로 가족들이 북한 안에 있었다는 내용은 제가 한국 와서 처음 알았고, 이산가족 상봉에 그 자녀분들이 있는 거는 아, 그냥 북한의 전 지역에 아무 일반인들처럼 살겠지라고만 알았지, 그 대부분이 광산에 다 들어가 산다는 거는 제가 한국 와서 그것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laughs> 거진 이게 오리지널 너무나도 북한 체제 안에 몰입돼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북한에 대해서 안 좋은 이슈들은 거진 다 탈북한 다음에 많이 들었어요. 북한 안에서는 전혀 듣지 못했습니다. 제 주변에서는. 근데 이때 이 이산가족 참여하는 이분이 그때 당시 얘기를 하는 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지 가만히 있다가 왜 이제야 연락을 하냐고. 이거 갔다 와서 내가 지금 어떻게 시달림 받을지 너무 원망스러워 죽겠다고. 근데 노모를 모시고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듣기로는 아버지인지 삼촌인지가 신청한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그 남한 쪽에서 신청한 가족이. 근데 노모를 모시고 가는 딸이 그때 밤새 이모하고 수다를 떨면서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아마 죽었다고 신청을 했던 것 같아요. 그 가족을. 그런데 지금 살아있어서 이렇게 연락을 왔다고 하면서 딸은 막 원망스러워서 거기서 이 보위부와 이 정부 관계자들로부터 이제 그 시달림을 받을 생각이 지금 머릿속에 꽉 찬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이유도 모르고 그때까지는 그 시골 차림을 그대로 왔습니다.
다음날 아침 9시에 도당청사에 가서 다 집결해가지고 그 다음 청진역전에서 이렇게 집결해서 또 이렇게 차 타고 평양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이모는 평양을 못 가본 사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모는 옆에서 한다는 소리가 그래도 평양 구경이래 되고요. 개성까지 구경하잖아. 근데 그때 당시 금강산에서 한다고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어쨌든 구체적인 내용은 전부 다 듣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다음날 아침에 떠났어요. 그래서 아, 되게 신기하다 신기하다 했어요. 근데 제가 한 번씩 청진 올라가면 좀 놉니다. 그래서 대체로 한 보름 아니면 한 달 정도 제가 놀다가 부대 복귀하고 항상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뭐 경성으로 라진선봉으로 혼자서 돌아다니면서 온천으로 다 돌아다니고 이게 이제 갈 때쯤 돼야 이제 이모네 집에 내가 마지막으로 또 들어와요. 그 들어왔는데 이모 보고 그 이산가족 사람들 그럼 이 사람들 언제쯤 오냐 그 사람들 떠나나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마 한 보름 정도는 걸릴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기를 맞춰서 내가 사실 들어왔어요. 그 내용이 너무 궁금해서. 네, 아니나 다를까 제가 청진 와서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또 막 노는 과정에 밤에 잘 땐 항상 이모 집에 와서 자니까 마침 이 사람들이 왔더라고요. 계속 궁금해서 그 다음에 내가 같이 들으려고 하니까 나는 장교 출신이니까 듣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올라가서 또 자는 척하면서 미닫이 짬새기로 또 귓구멍 내밀고 또 들었죠. 그때 제가 많이 충격받았습니다. 이분들이 가기는 정확히 갔고 실제 만났답니다. 가족을. 그런데 돈, 약품, 별의별 보약을 다 줬는데 문제는 갈 때부터 평양에서 교육을 받았답니다. 그때 한 3일 정도, 일주일 정도 교육받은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때 교육받을 당시에 언어, 발언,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거, 현재 북한의 상황 그냥 잘 먹고 잘 산다는 얘기만 하라는 거, 그리고 런닝 팬티부터 시작해서 이게 한복까지 100% 단체복을 다 맞춰줬답니다. 평양에서. 근데 문제는 이 단체복이 주는 게 아니고 빌려주는 것도 아니고 국가가 이 이산가족들한테 팔아먹은 겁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상당히 충격받았거든요. 이 사람들의 옷을 100% 국가가 맨 처음에 입혀줄 땐 무료로 다 주는 줄 알고 너무 고마워했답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을 만날 때 당시까지는 이게 나라가 자기네한테 외상으로 이 물건들을 준 걸 몰랐대요. 그리고 이산가족 다 만날 때 최대한 자금이라던가 이런 금품들 많이 받아라 이렇게 요청을 받았고 가서 뭐 있으면 좀 달라 달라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근데 그 속에서 몰래 이렇게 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의약품이나 옷 이런 거 받은 거는 그대로 주는데 돈하고 금품들 같은 경우에는 다 회수했는데 이 여자가 제일 우는 게 뭐냐면 금반지를 손에 끼고 있던 그 남쪽에서 오신 그 가족분이 삼촌인지 아버지인지 분명히 그게 지금 기억이 안 나거든요.
손에 낀 금반지를 빼서 이 여자 손에다가 딸이라고 그분 손에다가 지금 끼워줬대요. 그래서 그 금반지를 갖고 왔는데 금 되게 두껍고 무겁더랍니다. 그래서 아, 이거 갖고 와서 팔아서 식량 좀 사야겠다. 그리고 이산가족 상봉 온다고 고향 사람들이 그때 또 뭔가는 좀 챙겨준 거 있었는데 그런 것도 신세갚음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달러 돈하고 그 금반지를 달러 돈은 받은 거 그대로 나와서 딱 가족하고 헤어지자마자 북한 정부 관계자들이 당신들이 지금까지 평양에 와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입고 쓰고 지금 갖고 있는 소모품들 다 국가재산이다. 니네가 가족들한테서 받은 금품과 현금들 내놔라. 그걸로 보상을 해라. 결국은 이 모든 것이 이 사람들한테 팔아먹은 거였어요. 근데 이 여자가 그 금반지를 숨긴 거예요. 팬티 안에다 숨겼대요. <laughs> 그때 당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떻게 들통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엄청 욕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에 그 보이지 그 관리 담당자들이 다 있는데 관리 담당하는 보이지한테 이렇게 뺨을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당에 불충실한 자들이 하는 행동이 딱 그렇게 비열한 행동을 한다. 이렇게 그때 욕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금반지를 뺐더라고요. 그래서 이 금반지는 가족이 우리한테 준 거다. 이거는 어찌 보면 유산과 같은 거다. 요거만은 좀 봐달라. 내가 다른 건 다 내주겠다. 그렇게 애원했대요. 근데 끝내 그 금반지를 뺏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이 그저 밤 정말로 정말 한 잠도 안 자고 밤새 우리 이모하고 앉아서 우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 이모는 어떡해. 그래도 그 금반지는 돌려주지. 아이고 그 금반지까지 뺏겨서 어떡해 어떡해 하는데 다른 거 뭐 받은 것들 남조선 부르주아 물건이다 어쨌다 뭐 이러면서 이것저것 뺐는데 그 어머님 쓰시라고 그 보약을 아마 좀 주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보약은 그래도 주더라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제가 기억하는 북한인 이산가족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한국 와서 이산가족 상봉을 상당히 많이 막 정부가 추진을 한 거 저런 걸 보면서 제 마음속은 좀 아이러니했습니다. 저걸 지지를 해야 되나, 저걸 반대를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게 진짜로 가족의 손에 직접 우리가 직접 그들의 손에 준다고 해도 북한이 뒤에서 착취를 하게 되면 결국 그 가족들이 고통받아요. 그때 그분이 했던 가장 큰 말이 죽었든지 살았든지 각자 그냥 알아서 사는 게 더 도와주는 거 아닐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잖아 광산 생활이 상당히 힘든데 실제 그분은 탄광 여성인데도 탄광에 들어가서 광석을 캐는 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보위부나 이런 보안원들 이런 사람들이 보고 계속 뭔가는 시달림을 조사라던가 이런 시달림을 받는 게 너무 힘들대요. 그러면서 그냥 먹고 그러지 않아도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그냥 내버려두지 이런 시달림까지 받게 만드냐고. 그분은 그때 당시에 이산가족을 하고 그날 밤 저희 이모하고 나눈 대화에서 엄청 많이 남한의 가족을 원망을 했습니다. 가족에 대한 그리움, 애처로움, 함께 차라리 이렇게 잠깐 만났다 헤어지는 게 너무 아팠다 그러면서 노모가 당시 많이 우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엄마 이제 오래 못 살 것 같다 그러면서 그래도 엄마 입장에서는 또 돌아가시기 직전에 그렇게 얼굴이라도 한번 본 게 원을 풀지 않았겠나 이랬는데 엄마도 걱정을 하더래요. 내 원 풀자고 니들까지 고생시킨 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때 그러더라고요. 이모하고 그분이 그 따님분이 같이 그 하소연하는 걸 노모도 그때 옆에 앉아 듣고선 미안하다 미안하다, 근데 난 내일 죽어도 원이 없다 원이 없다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진짜 마음이 아이러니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한국에 와서 돌아가신 부모님 산소에 술 한잔 못 붓는 그 아픔을 생각할 때는 그때 당시 그 노모의 말이 무슨 말인지 지금은 이해가 되거든요. 오늘이 저희 어머니 생신날입니다. 근데 부모님 산소가 이젠 주인 없는 지가 이제는 제가 북한을 떠난 지가 이젠 14년째 되니까 14년째 주인 없는 산소로 저희 부모님 산소가 방치돼 있겠죠. 분단이라는 비극이 정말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좀 감정이 북받쳐서 어쩔 수 없는 이런 아픔의 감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